우리 지금 여기서.
근데 나 솔직하게 말했잖아. 진짜. 맞아. 야, 맞아, 맞아. 내 입장 생각했잖아. 나 배신을 당했어.
기가 막히게.
일단은 지금 나쁜 마음을 가진 시민은 일단 없는 거야. 일단 없지, 못 찾았으니까.
왜? 근데 자기만 알고 있고.
아니지, 만약에 이게 있지 않고
그러니까 만약 여기 숨겨져 있어. 그러면 너네는 다 이걸 못 봐. 그럼 나는 아 여기 있네.
근데 그걸 얘기를 안 하면은 그거는 사기꾼이지.
가져야 찾는 거잖아. 그냥 보기만 해놓는 거야.
보물이 지금은 저기 숨겨 있는데 다음 판에 또 바뀔 수도 있고.
그리고 우리 멤버들 중에 지금 그런 사람이 그렇게나 속임수를 쓸 멤버들이 이렇게 가득하다면 난 숙소를 나갈게. <laughs> 7년 동안 당신들과 같은 숨을 쉬었다는 게 소름이 돋고.
아니야, 글쎄요. 봐봐, 잘 들어봐 지금부터.
너 경찰이야?
어. 발견을 했는데 마피아 발견했어. 나머지 한 명은 진짜 모르겠거든. 무슨 말인지 알지?
근데 너가 이미 정체를 공개해서 밝혀질 거야.
그런 의미로
그래서 근데 내가 그래서 이거를 말할까 막 고민했는데 우선 호시 형이야.
자, 그런 의미로 호시 민규야.
어?
솔직히 얘기하잖아? 경찰이 이미 있었으면 지금까지 숨길 애가 아니야. 자기가 경찰이었다고.
자, 경찰이 누구였는지 알아? 준영이었어.
아니?
아니야.
봐봐. 나 사실 내 경찰 스파이야. 말했잖아. 경찰은 부승관이야. 어? 아 진짜.
아니야, 도겸 아니야.
너 경찰 아니잖아.
아니야.
너 아니야.
야, 너 혼자 돈 독식하려고 지금.
자, 들어봐.
마피아를 죽이려.
나는 경찰이 승관이었다고 생각을 해. 근데 이건 추측이야. 근데 이미 경찰이었다면 조금 더 얘는 아닌 것 같아.
아니야, 내가 아까 계속 승관 옆자리에 앉아있었잖아.
이런 적극적인 의견들을 많이 활용을 했을 거야.
뭐야? 형, 내가 말할게. 내가 승관이랑 같이
앉아있었단 말이야. 그래서 내가 승관이랑 상의를 했어 나는. 무슨 상의? 내가 정체를 확인한 사람들을. 이 형 확인했고.
헐.
헐. 내가 승관이 옆에 있었는데? 아니 아까 그 두 번째 턴에. 그리고 내 옆에 우정이 있었어. 처음 판에. 그래서 우정이 의심스럽다고 해서 난 아니라고 난 정한이 형을 의심했거든.
그러니까 너는 경찰이라고 승관한테 말하고 그렇게
그치. 그리고 나서 우정을 확인했어. 이 형은 시민이야. 그리고 와서 호시 형 확인했어.
대박. 난 시민이고 얜 마피아야.
알았어.
그걸 얘기하고 나도 승관이랑 같이 얘기했어. 근데 승관이가 자기가 경찰이래. 나한테 그랬어. 근데 승관 형 나도 한마디 해도 돼? 나도 근데 다른 거는 진짜 마피아는 뭐 내가 진짜 뭐 형이 말한 것처럼 그냥 딱 집었는데 경찰이 승관이 형은 난 거의 확신하는 식으로 추측할 거야.
나도.
그리고 가장 중요한 거는 의사도 난 사실 의사랑도 아는 사람이야 사실.
의사 이 얘기 많은 거 알겠는데 그건 이제 뒤에서 얘기한 거고.
의사 비밀 이야기 들었어. 사실 나는 처음부터 정한이 형이랑 민규를 계속 의심하고 있었던 사람인데 그 이유가 뭐였냐면 초반에 이제 그 조슈아 형이 누군가를 살렸을 때 그 날 밟고 나서 안 죽었다 얘기했을 때 너무나 격양되게 어떻게 이럴 수가 있지의 리액션이 딱 두 명이었어.
잠깐, 자 마지막이니까 다 말하자. 누구 살렸어?
승관이를 첫 판에 살리고 두 번째 판엔 버논이 살렸는데 그때 두 번째 판에 승관이가
뭔가 승관이가 경찰이었던 게 티가 많이 났나 봐. 뭐 이렇게 약간 주시하는 눈빛 스킬을 썼다거나 그러면서 마피아들의 생각으로 쟤를 먼저 죽여야 될 것 같아 느낌이 왔는데 뭔가 승관이가 미리 조슈아 형이 의사라는 게 밝혀졌을 때 뭐냐 경찰이 조슈아에게 신호를 보냈을 거야. 나 죽을 것 같으니까 살아남으로써 격양된 리액션을 두 명이 보여줬어.
그 나라고?
그리고 승관이가 죽기 전에 아, 나 위험하거든. 나 위험해 진짜. 정확히 친구야. 이 친구잖아. 야, 내가 진짜 말하면 승관이가 죽기 전에 의심했던 사람이 정한이 형이랑 그리고 얘가 경찰이라고 얘기하면서 자기의 신임을 얻기 위해서 나머지 마피아를 찝은 거야. 그게 호시인 거지. 이렇게 되면 정한, 민규, 호시가 마피아인 거야.
잘 들어봐, 잘 들어봐. 이 형이 만약에 날 죽여. 만약에 나부터 죽었다 쳐. 내가 만약에 시민이면은 우선은 이 형한테 속은 거잖아. 맞지?
아니야, 근데 봐봐. 어쨌든 지금 우리가 속고 있는 게 마피아를 죽일 수가 없어.
아니, 이 형은 지금 너 말리고 있어, 나 김밥처럼.
왜 김밥처럼
마피아 두명 다 죽일 수가 없구나.
얘도 지금 연기야. 아, 두 명을 다 죽일 수 없어. 이미 얘 알고 있었어.
아니야, 몰랐어.
나 다 죽일 수 없는
시민을 얻겠다고 저형을 죽이자는 게 아니야.
나 말고
진짜 제가 죽이자고 한 나머지 한 명 살리려고 지금 나는 마피아 죽이는 거야 진짜로.
자, 마피아 둘 중에 한 명 마피아 호시 죽였어. 그러면 이제 밤 찾아오잖아. 한 명 죽일 거 아니야. 그러면 이제 어떻게 마피아 승리인 건가?
아니야. 그러니까 마지막으로 찾고. 근데 내가 거기서 찾을 확률이 거의 없다고. 여기서 날 죽여. 어이가 없다. 왜? 날 죽이잖아? 그럼 내가 마피아가 아니잖아 우선. 만약에 결과 나올 거 아니야. 그럼 이 형이 하는 말 다 거짓말이거든. 어차피 봐봐, 들어봐. 어차피 내가 죽든 이 형이 죽든 마피아가 죽잖아. 마피아 한 명 살잖아. 그럼 다음 턴에 우리 보물 못 찾잖아? 그럼 마피아 거야. 그럼 둘 중에 한 명 거란 말이야. 우리 만약에 내가 마피아든 얘가 마피아든 아니면 여기 있는 다른 마피아 한 명 있든. 맞지? 그러니까 차라리 날 죽이라고. 그러니까 어쨌든 마피아 한 명 살든 두 명 살든 못 찾으면 마피아 거야.
그러니까 우리가 죽이고 보물 찾아야 돼. 그래서 마피아가 승리가 아니야.
누가 죽는 게 중요한 게 아니야.
그러면 일단은 민규 죽이고 그다음 판에 나 죽여.
진짜 이 형 진짜 이 형 지금 진짜 잘하고 있는 거야.
나 잘하긴 하는데 와 너 진짜
그런 의미로 민규를 죽일까? 호시가 잘하고 있잖아.
그래서 난 내가 먼저 죽어도 되는데 내가 하고 싶은 말은 나랑 호시 형이 아니라 다른 무언가 마피아가 있다고 여기 어딘가에.
그럼 먼저 죽어도 된다. 그러면 자수를 했으니까 좀 약간 형량을 덜어주자.
나 죽이자. 한마디밖에 마지막에.
아, 그만해. 너 한마디 했잖아.
아, 왜 이렇게 말을 많이 해?
진짜 호시 형 말고 한 명이 여긴가 누가 있어.
아, 됐어. 너 죽어.
아, 여기 한 명 있어.
너 죽어. 하나, 둘, 셋.
아, 진짜 너무 싫다.
어, 잠시만. 우리 둘밖에 없지. 일로 와, 일로 와, 일로 와, 일로 와. 여기 이렇게 잡아. 네가 날 죽여.
야, 나 마피아야. 마피아니까. 나 마피아니까. 나 확실하다. 다음 판에 죽이고 쟤 먼저 죽여. 그러면 쟤가 먼저 나 배신했잖아. 야, 나 마피아니까. 쟤가 지금 나를 너네한테 신을 살려고 날 먼저 버린 거야. 쟤 죽여. 근데 나 솔직하게 말했잖아. 진짜. 맞아. 야, 맞아. 맞아. 내 입장에서 생각했잖아. 야, 나 배신을 당했어. 야, 네 내 입장에서 생각해도 나는 배신을 당했어.
오늘 호시가 잘한다.
야, 왜냐면 야, 내 입장에서 야, 얘가 혼자 다 가져가려고 얘가 나를 팔은 거야.
형은 솔직히 다 말했는데.
근데 너네가 야, 내가 너무 불쌍해 사실. 대처 받으면 너가 진짜 그렇게 나한테 하면 안 되지. 야, 너 그 애들이 그거 사려고. 야, 너 애들의 힘을 사려고 너 나를 파냐. 그래도 그만이지 않냐?
너 살려줄 테니까 돈 있는 위치 말해. 너 어딘지 알잖아.
알아요.
알지? 알아 몰라. 알아요. 너 살려줄게. 돈 있는 위치 말해. 야, 야, 가만 있어. 야, 가만 있어.
호시야, 우리한테 민규가 있잖아.
잠깐만, 그러면 10만 원만 떼줄게.
너 10만 원 줄게. 여기서 죽을래? 10만 원 받고 갈래? 말해. 여기 선택해.
아니 그러면은 우리가 이렇게 죽이고 10만 원을 이렇게 나누자.
죽을래?
이렇게.
그러니까 그렇게 나누자고.
아, 근데 약속할 수 있어? 다?
약속할게. 그럼 너도 약속해. 너 돈 위치 지금 말하기로.
아, 그치 그치. 아, 지금 말해.
아, 너 배신.
나 몰라.
빨리 말해.
아니.
내가 너 40 줄게. 나 10. 너 마피아랑 둘이 나눠 먹어야 돼 지금.
아, 형. 내가 형한테 지금 알려줄 필요가 없지.
야, 아니 너
나는 지금 마피아랑 25, 25 나누면 되는데 왜 내가 형한테 10을 줘?
너 25, 내가 너 40 준다고.
아니, 그러니까
25 받을래 40 받을래? 15만 원 더 받아가라고.
이 판 끝나면 마피아가 어차피 이겨. 아, 그지그지하게 이러지 맙시다.
10, 45, 10,
아이, 무슨 40이에요.
여기서 네가 마피아 기똥 치고 방송도 나오고 그림도 그림 봐봐.
아, 예.
카메라 몇 대가 널 찍고 있어 지금.
저는 의리로 갑니다, 형님. 아, 누굴 죽여볼까?
야, 이런 마피아도 처음이네.
뭐, 쿱스 죽어볼래? 어디 뭐 우지 죽어볼래?
무서워, 죄송합니다.
오케이. 네, 골랐습니다.
그래.
정한이 일로 와. Seven, eight, don't lie.
좋았어.